자, 오늘 할 게임, 올해의 게임 이공이공 프레디 스파게티고요. 프레디 스파게티. 전방에 인정 브레스 삼 초간 발사. 인정.
Freddy was spaghetti.
프레디는 말이야, 스파게티였어.
My name is Doctor P. Star. I learned my doctorate at a prestigious Ivy League school and the unfortunate nickname of Doctor Pasta after my rather unconventional escapades regarding my consciousness-imbuing machine, along with a certain piece of Italian cuisine.
피스타 박사? 의식 구현기계. 파스타 박사. <laughs>
Well, it was more like a name. Freddy, I thought, with a smile on my face.
어, 이름 프레디.
I went to my station, strapped on my stereotypical goggles, and pressed go.
오, 히오스다. 시공의 폭풍은 정말. 아!
Going all over the place.
프레디 실로 사방을 날아다니고 있었어. 어. 오. 가자, 스파게티. 어? 오. <laughs> 개 귀엽네. 나이스. 오호. 아. 아! 빵! 아! 빵! 좋아, 뒤로 가! 더 가, 더 가! 아! 아니, 이거 <laughs> 왜 이렇게 어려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나이스. 나이스. 뭔가 밑에 아까 똑똑똑 써있는 거 보니까 눈 두드리는, 문 두드리는 것 같았거든? 아, 갔다 오라고? 벨티하네? <laughs> 벨티다, 벨티. 아, 잘해. 벌써 고였어.
Until
어, 진, <laughs> 어? 뭐, 그 개잘, 개잘해, 개잘해. <laughs> 오, 스파게티란 무엇인가? 아, 어, 어, 어? 야, 이건 아니지. 모니터 부셔. <laughs> 아이씨. 모니터 왜 들어가냐, 얘. <laughs> 헐, 정체성을 깨달아 버렸는데?
Freddy was upset, to say the least.
프레디는 화가 나 있었어. 아무리 말해도. 아, <laughs> 다 부셔, 다 부셔. 개빡치네. 날 먹어. 개빡치네. 나쁜 인간들. <laughs> 오, 뭐야.
I would like to write a poem.
<laughs>
Roses are
커졌어. 커졌어. 가자. 소화기? 오! 오! <laughs> 개센데? 누가 힘 약하다 했냐? <laughs> 누가 우리 스파게티한테 힘 약하다 했어? 다 부셔. 너의 분노를 표출하란 말이야. 나이스. 좋아.
a bump on your head.
머리에 달린 혹은? 왜, 왜, 왜 말을 하다 말아요? 이거 거의 그거잖아. 사람을 빡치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말을 하다 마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 저기 뭐야, 내가 해놓은 거 저기 있어. <laughs> 얘 갓게임인데? 저기 소화기 터트려 놓은 거 있네 그대로. 어, 꼈는데? 저기요. 오호호. 아, 여기 있다. 넘어가. 이 나쁜 자식들. 아! 무섭지? 너네는 스파게티를 못 먹게 될 거야 이제. 빡친 스파게티 가자. <laughs>
Tables started turning.
테이블이 돌아가기 시작했고. 어? 어, 경찰이다 이제. 도망가. 경찰한텐 잡히면 안 되나봐. 경찰이 나보다 세네. <laughs> 아, 이 스파게티 뛰는 거 이렇게 귀엽지? 이 크.
가자 가자.
Freddy barely survived.
프레디는 겨우 살아남았어. 더 계속 도망가, 계속 도망가. 어, 뭐, 뭐야 이거. 저기요. <laughs> 이, 아, 익었어. <laughs> 지나치게 익었네. <laughs> 그래, 피해. 오야. <laughs> 가자. 더 안 오는데? 포기했나봐. 아, 오네. 아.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지마 가지마. 오호. 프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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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프레디 돌아와 프레디 프레디. 바닥에 그냥 선인 줄 알고 사람들이 모르는 거야 이거. <laughs> 절대 아무도 몰라. 절대 몰라. 이거 어떻게 할 건데. 야, 스파게티가 길 건너 친구들 한다. 아, 바닥. <laughs> 아, 얘 죽은 거 아니냐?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가자. 나이스. 나 이거 테런하다가 많이 본 거 같아. <laughs> 테런하다가 많이 본 거 같아. 허들이잖아 저거.
Not home free yet. His
스파게티 혐오를 멈춰주세요. 어, 어, 아! 오호호. 나는 스파게티를 먹지 않는 세상을 만들고 싶었다고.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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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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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사네? 우와. 좀비 스파게티, 스, 스파게티, 스파게티.
가라 나르는 스파게티교.
<laughs> 나르는 스파게티교.
time, he also made some friends.
뭐야? <laughs> 친구, 친구 생겼어. Nice, nice. 좋아. 다들, 아, 내가 딜러인가? 다들 배팅하시죠.
다들 배팅 하시죠? 어디로 가야 해? 뭐지? 어디로 가야 되지?
Two hours later.
계단으로 가야 한다고? 안 가죠! 개, 개새끼야. <laughs> 안 가죠! 뭐지? 야, <laughs> 야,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Two thousand years later.
박사님 알려주세요. 어! 여기로 오는 거였구나. 아니, 위, 도착 위치라도 알려주면은 금방 왔을 거 아니요.
Nobody could escape.
그 누구도 그의 정의로부터 벗어날 수 없었지. 좋아. 어? 벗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다 똑같이 생겼잖아. 어떻게 알아? 어? 너다! 범인은 바로 당신! 좋아. 들어가, 이 새끼야. 너 임마, 너 왜 그랬어? 문 닫아. 나이스. 그러니까 착하게 살았어야지 말이여. 내가 어? 아이티, 요즘 아이티 세계잖아. 아이티까지 정복하러 왔다고. 서부 시대를 점령했으니 디지털 세계까지 빅데이터를 가지는 거야. 프레디가 달라졌어. 달라지긴 했네. 영과 일이 됐는데? 영과 일의 세계, 당신은 그 안에. 내게 현실은 꿈은 가, 아, 에? 내게 현실은 가상 매트릭스 같네요. 그대 손 한번 잡고 싶은데 거긴 갈 수 없는 세상인걸. 스파게티짱, 그 어떤 미소녀보다 네가 좋다능. 가자능. 아! 으아! 점프. 아! 오, 얘 지질 뻔했다. 오, 오, 오.
하나, 둘, 셋, 오케이! 뭐야 이거?
Let's play a little game. A, a deep voice replied.
간단한 게임 해보자. 낮은 목소리로 대답했다. 어? <laughs> 벽돌 깨기 뭔데? 야. <laughs> 오. 아프셔. 나이뚜. 뭐야, 개고였어. 더 빨리, 더 빨리. 오케이. 어? Delete key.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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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삭제해?
Rest in peace, forever in our hearts.
우리 가슴속에 영원히 잠들길. <gasps>
Freddy Spaghetti.
Freddy Spaghetti. <laughs> 스파게티 죽은 거야? 스파게티야, 프레디야. 끝. 와. 자, 이렇게 스파게티의 모험은 종료되었고 스파게티는 잠깐이나마 살던 삶이 행복했다고 했, 하, 했다. 와! <laughs> 엔터. 어. 상어 이 자식. 야, 임마, 내가 어? 라떼는 말이여. 내가 소화전이고 뭐고 다 부시고 다녔어. <laughs>